주주 주자로 끝나는 말은 짱이주 놀랍주 멋있주 푸르주 비전왕 원주. <laughs> 안녕하세요. 원주 원동 투어를 가이드할 김민솔입니다. 시작부터 음치가 노래로 시작해서 다들 놀라셨을 텐데, 자, 놀라움의 시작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원주, 그중에서도 원동의 새로운 비전 덕분인데요. 원주 원동은 현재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수도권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높아지는 여주 원주 복선전철과 GTX-D 계획까지 천지개벽이 일어날 바로 이곳에 대단지 푸르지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니까 제가 안 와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오늘 주변 구석구석 돌아보면서 살펴볼 예정이니까 저와 함께 쭉 해주시고요. 일단 배고파요. 저의 사랑 먹거리 천국 시장부터 바로 가보시죠. Go go! 제가 너무나 기다리던 곳 원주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원주 중앙시장은 1965년에 형성돼서 아주 긴 역사를 가진 전통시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무려 319개의 점포가 존재한다고 하네요. 보이시죠? 여기도 점포, 저기도 점포, 사람 반 점포 반이에요. 지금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전통시장의 묘미를 저와 함께 바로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아우, 기대된다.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딸기가 한 팩에 8,000원.
네, 1kg짜리. 네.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실에 엄청 꽉 찼거든요. 원주 중앙시장이 이렇게 저렴한 곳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훈남 사장님도 계시고.
<laughs>
<laughs> 요거 제일 좋은 걸로 사장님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과일을 샀더니 이 마음이 굉장히 풍족해지고 여유로워졌어요. 요즘 물가 비싼데 계란빵이 1,500원이고 밤빵 8개 2,000원이에요. 사장님, 밤빵 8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시식이 가능해요? 이거를 지금 시식으로 주시는 게 말이 되냐고. 잘 먹겠습니다. 뭘 또 뭐 주실라고, 뭘 또 주실라고. 뭐 아낌없이 주셔, 진짜. 아, 나 말고? <laughs> 아, 저 말고? 아, 우리 피디님? 아니, 우리 팀 다 주시는 거예요? 원주 중앙시장 많이 놀러 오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희 시장은 언제든지 타지에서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가십시오.
네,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원주 중앙시장이랑, 아, 어쩜 좋아. 완전 제 스타일. 진짜 품질도 좋은데 가격 저렴하고 덤을 막 주시니까 원주 중앙시장이 제 주변에 있다면 저는 맨날 올 겁니다. 이렇게 원동에 사시면 주변 인근에 원주 중앙시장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삶의 질을 결정지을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의료 행정 인프라잖아요. 이 부분은 꼼꼼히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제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볼게요. 가보시죠.
원주 원동은 의료 인프라가 훌륭한 곳인데요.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강원도 최대 병원으로서 원동 주민들은 물론이고 원주 시민들까지 믿고 찾는 의료시설이라고 합니다. 자, 더불어서 행정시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행정시설은 원주시청, 춘천지방검찰청, 원주지청 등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 우리 아이들의 교육과 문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원동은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까지도 우수하게 갖춰져 있는데요. 일산초등학교, 평원중학교, 원주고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안심학군을 형성하고 있고요. 또 인근에는 명륜동 학원가와 원주시립도서관까지 있어서 우리 아이들의 방과 후 학습을 책임진다고 합니다. 근처에 공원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나서 어떤 리프레시 타임을 가질 수 있는지 제가 미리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하러 떠나볼까요? 여기가 바로 남산공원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나서 산책할 수도 있고 직장인들이 퇴근 후에 힐링할 수도 있는 그 공원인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좀 쾌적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아, 여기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산책 코스가 또 있대요. 그 코스를 따라서 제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산공원을 걷다 보니까 굉장히 산책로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더라고요. 특히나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이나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놀이터도 구성이 되어 있어서 남산공원을 2배, 3배 편하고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우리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사업부지가 있거든요. 살짝 밑에 내려가면 넓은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내려보잖아요. 그러면 이 재개발, 재건축이 어떻게 되는지 한눈에 살펴볼 수가 있어서 기대감을 막 자아낼 수 있더라고요. 자, 더 자세한 원동의 비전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거는 제가 다른 곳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동네 이야기를 속속들이 아는 곳이 있죠. 바로 부동산. 이 동네 부동산에 가서 원주 원동의 비전 이야기 한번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원동에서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는 박한상입니다.
요즘 원동 분위기가 남다르죠? 제가 듣기로는 그 정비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요즘 현황은 어때요?
네. 재개발과 재건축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재개발 진행 중인 곳 중에 한 곳은 분양이 완료되어 공사가 시작됐고요. 두 곳 정도는 지금 초창기 개발이 시작되고 하나는 지금 한 1년 정도 후부터 이주 철거 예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원주가 교통편이 좋다고 들었어요. 고속도로도 있잖아요.
네.
영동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가 종횡을 하고 있고 또 KTX 원주역 거기다가 중앙선까지 지나가고 있어서 교통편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좋아진다고? 업그레이드 된다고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2027년 여주, 원주 복선전철이 준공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GTX D 노선이나 수서 광주, 그리고 판교, 월곶 이런 철도 시설들이 마무리되면 수도권과 강원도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주에 요즘 떠오르는 핫 이슈가 있죠?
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이 들어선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데 어떤 곳인지 자랑 좀 해주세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정비사업의 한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4층, 지상 29층, 17개 동 1502세대 대단지로 준공 예정이고요. 중소형 평형부터 골고루 갖추어져 있으며 원도심 중심에 있어 각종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그것이 특징입니다. 주위에 남산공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원주의 무실동, 신림 쪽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교통이 상당한 편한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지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원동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오늘 하루 동안 원동 구석구석을 쭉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원동의 매력에 빠지셨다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비전, 교통, 생활 인프라, 학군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원동. 역시 원주 내에서도 미래가 기대되는 탑급 동네가 아닐까 싶습니다. 원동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원주 원동 투어 가이드 김민솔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